나에게 처음 오신 신이 왜 조상신일까? 천신, 산신, 용신은 왜 아닐까에 대해서 심화과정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하늘의 천신, 내가 안 가본 산신, 내가 안 가본 바다의 용신 등이 나랑 가까울까요? 아니면 내가 살아생전에 나를 이뻐했던 친할아버지, 외할아버지, 그리고 친할머니, 외할머니 이분들이 나랑 가까울까요? 당연히 내 가족이 가깝겠죠. 내 자손, 내 새끼 보고 싶어서도 오실 거고 그리고 도와주고 싶어서도 조상신으로 앉을 거라서 이 경우는 자연스럽게 제자님들이 이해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경우의 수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를 조상들이 외면했고 싫어했었던 그런 관계, 그러한 분들이 살아생전에 나를 예뻐하지도 않았는데 왜 조상신으로 오나? 그러니까 나는 조상신이 나를 도울 수가 없다. 그러니 나한테 지금 내림하시는 분은 천신, 용신, 산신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살아생전과 그리고 사후 영혼과의 위치가 다릅니다. 인간일 때의 감정은 또 사망 이후에 애착으로 변질돼서 자손을 돕고자 하는 본능적 흐름으로 바뀝니다. 살아생전에 나를 외면했든 미워했든 죽은 뒤에 그 한이 애착으로 바뀌어서 내 신으로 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경우는 그 집안의 혈족이 아닌 거예요. 내가 뭐 재혼가정이야. 나는 엄마나 아빠 쪽에 핏줄도 아닌 거예요. 그런 경우는 살아생전에 그렇게 이뻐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무당이 됐다고 그래서 그 조상신이 나랑 별로 연관도 없는데 나를 왜 도와주러 오겠나 이런 경우인데요. 그 이유는 그 핏줄에 인연이 없거나 또 살아생전에 정이 없었다 하더라도 호적에 들어온 아이, 그러니까 호적에 들어있는 자손이기 때문이에요. 옛날에는 그 집안의 일족, 자손이 아니더라도 밖에서 수양아들, 수양딸을 삼아서 그 집안의 일족으로 삼고 그 가문이 융성하도록 그렇게 있었던 경우가 많죠. 따라서 핏줄이 섞여 있었던 안 섞여 있었던 또 살아생전에 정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호적에 들어오는 자손, 가문의 일원이라고 하기 때문에 조상신과 연을 만듭니다. 죽은 뒤에야 비로소 조상들이 나를 불쌍히 여기고 아, 가문의 일족이니까 가문의 자손이니까 내가 도우러 가야겠다 라고 해서 신의 자리에 앉게 되는 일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천신, 산신, 용신은 왜 아닌가? 접신을 직접 해보시면 돼요. 여러 기도처를 다니시고 접신을 한번 해보세요. 뭐 지리산, 설악산, 태백산, 뭐 금강 어쩌고저쩌고 바다, 이 바다 저 바다 가보세요. 접신이 잘 안 되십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런 분들은 태초에 원신이에요. 태초에 존재하셨던 원래부터 존재 자체로의 존재로서의 그 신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내가 어렵다고 해서 1대1 개인적으로 1대1로 다이렉트로 움직이지 않아요. 10번 기도를 가시면요. 한 번 정도 접신이 되실 겁니다. 그것도 3분에서 5분 정도.
근데 내용도 별로 건질 건 없어요. 잘 왔다, 반갑다, 다음에 또 오너라. 뭐 이 정도인데 그 정도만 해도 우리가 합의가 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산은 그 바다는 그래도 그분들은 나를 돌아봐 주시고 아는 척을 해주시기 때문에 내가 거기다 가서 이러고 저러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10 중에 9분 갔는데 반응도 없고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는다. 그러면 그분하고 저희 신당의 할머니 할아버지하고는 합수가 안 되는 거예요. 합의 합수가. 그리고 나를 돌아보지 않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런 곳은 한번 그 경험을 하셨으면 다시 갈 필요는 없겠습니다. 왜냐면 여러 번 가봤자 합의가 안 들어요. 나랑 안 맞는 산, 안 맞는 바다가 있다는 거죠. 안 맞는 허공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산신, 용신, 천신은 내 몸에, 무당 몸에 실리는 일이 드물고요. 말도 거의 없으세요. 반면에 내 조상신은 항상 함께 계시고 내 신당에 계시고 내가 이동하면 따라 들으시고 같이 가시기 때문에 말도 많이 해주시고 뭐 보이기도 많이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기도 많이 하시고 나를 통해 항상 소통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무당의 능력을 실현을 시키시는 분은 그 주체는 바로 조상신이라는 거예요. 내 신당에서 내 할아버지, 내 할머니하고 소통하는 게 최우선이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굿을 할 때에 왜 의례 형식이 있잖아요. 옛날 노만신들께서 뼈대로 만들어왔던 그 형식, 천지신명을 찾는 하늘, 산, 뭐 이런 거 찾는 거, 그거 왜 그럼 쓰잘데기 없이 만들어놨냐 이럴 수 있는데 그게 다 이유가 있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우리 옛날에는 동방예의지국이라 해서 예와 의례를 중시했죠. 그 사상이 묻어 있는 거예요. 그 굿도 역사와 문화가 함께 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천지신명에 태초부터 존재하셨던 원신들께 이렇게 고하는 겁니다. 나 무당 몸에 실리지 않았어도요. 예를 들어서 우리 이북만신들은 처음에 제일 먼저 굿이 열리면 하는 게 신청울림이라는 거예요. 그게 천지신명께 암만암만 오늘 가정에 무슨 무슨 일로 해서 우리가 굿을 시작하오니 징장구 소리가 울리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라고 이제 고를 하거든요. 근데 그게 천진신명이 나한테 실려서 무당한테 실려서 그래 알았다 오냐 뭐 어떻게 어떻게 하거라 하시냐? 아니에요. 안 실려요. 그래도 우리가 예의상 하는 겁니다. 의례 형태였기 때문에. 그리고 진짜 메인은 뭐느냐? 손님의 제갓집에 조상신을, 그 집의 문제는 그 집의 조상신이 들이쓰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때만이 이게 굿은 성공적으로 끝나는 거고 굿이 성부를 보고 덕을 봅니다. 천신신명 뭐 몸에 실어가지고 이러고 저러고 하는 거 별로 필요 없고요. 그리고 무당도 무당의 조상신이 있잖아요. 무당의 조상신이 실려서 이러고 저러고 하는 것도 그닥 뭐 그렇다고 나쁜 건 아니지만 필요하지만 제일 메인은 그 집에 손님의 제갓집에 조상님이 실려서 한풀이 넉풀이 다 하시고 거기에는 음식도 다 드시고 흠향도 하시고 자손들도 다 만나보시고 울고 웃고 한풀이 넉풀이 다 하시고 난 다음에 아이고 그래 니네들이 이렇게 힘들었구나. 내가 와서 도와주마. 내가 너네 조상이니까 조상인 우리들이 와서 너의 힘든 이런 것들을 내가 도와주마 라고 이제 토함이 나왔을 때 그 굿은 진짜 성불 보는 굿이 되는 겁니다. 또한 조상신을 잘 싣는 제자님이 손님 제갓집의 그 아라리 내용들, 자기네들만 아는 내용을 풀거나 아니면은 자기네들끼리 가족끼리 부르던 애칭 같은 걸 불렀을 때 아주 손님들이 흠칫흠칫 놀래요. 예를 들어서 돌아가신 그 손님의 아버지가 딸을 보고 평상시에 빵아야 빵아야 그랬는데 무당이 조상님들을 잘 실어서 빵아야 라고 그 한마디만 딱 나왔어도 뭐 아빠가 왔다라고 하지 않아도 벌써 울음이 터져버려요. 그냥 다 믿어버려요. 그래서 조상신을 잘 실는 그런 제자가 최고고요. 그 굿의 흐름을 그냥 주도하고 압도해버리고 휘어잡습니다. 손님들이 그냥 최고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가 뭐느냐? 천신보다 조상신과 이 무당의 연결, 조상신과의 연결이 무속의 핵심이라고 하겠습니다. 그게 손님의 조상신이 됐던 무당 스스로의 조상신이 됐던 그분들이 그야말로 1대1로 내가 소소한 문제, 힘든 문제, 난간에 붙어 있다고 몰아붙여 있다고 해도 1대1로 나랑 다이렉트로 움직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정말 메인이시다. 그러면 천신, 용신, 바람신 이런 분들은 뭐냐? 태초의 원신이기 때문에 제자들이 배고파서 아사 직전에 있다 하더라도 1대1로 움직이지 않으신다. 그냥 그분은 존재 자체, 그냥 그 존재 자체로 존재하시는 분이다. 그냥 흘러가시는 분입니다. 그럼 우리가 그 천신을 섬기지 말아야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오랜 세월 전통이 곧 무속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존재 자체, 무당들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꼴이 돼버려요. 그래서 좀 덜어내는 것은 필요하지만 완전히 뼈대까지 부셔버리는 건 아닙니다. 즉 천지신명은 예의로서 의례 형태로 우리가 뼈대를 지켜오되 간소화할 수 있고 굿의 메인은 조상을 실는 거라고 하겠습니다.